김문수 플러스 이준석 이 비율이 이재명 후보를 능가하지 못하는 게 한 지난주 지지난주만 해도 그랬잖아요.
예. 그럼요. 예, 예.
그랬으면 단일화 얘기도 이제 나의 사람들이.
그렇죠.
근데 지금 이게 이제 한길 리서치 자, 가장 최근 거죠. 많이 올라왔어요.
아니 그리고 이거보다 한길리스처럼 그렇다 손 쳐요.
예. 저것도 합치면은
저것도 넘어요.
네, 예.
넘어요.
그, 그리고 어저께 K, 케이에스오아이.
저것도 넘고. 예, 그 뭐, 예.
네.
약간 케이에스오아이라는 데가 하우스 이펙트가 약간 진보 진영의 하우스 이펙트가 있는 곳이거든요.
네, 네.
예, 예.
약간 더 잘 나오는 곳이에요. 근데 거기서도 합쳤을 때, 어, 단순 합산으로는 이기는 걸로 나와요. 단순 합산으로.
음.
그렇죠. 그렇죠.
케이에스, 케이에스오아이.
지금 거의 모든 여론조사가 가장 최신 조사는 김문수 플러스 이준석 하면은 그 오차범위 내든 아니든 이재명 후보를 능가하는 거로 나와요.
예. 예.
저 한 리얼미터도 저 합치면은 사십팔이 되니까 사십팔, 그렇죠.
거의 비등하거나, 예, 거의 오차범위, 예, 오차범위 내에서.
사십팔 대 사십육 점 육이니까 오차범위 내지만 앞서는 거고, 아까 한길 리서치도 합치면 앞서.
예. 예. 예.
이러다 보니까 물론 이준석 후보가 자 제가 사퇴하고 김문수 후보 손을 들어주겠습니다 한다고 다 가는 건 아닐 거예요.
다.
네.
그러나 일단 사람들이 단순 산수를 전화 저, 더해보니까 그 전까지는 안 되다가 어? 더하니까 이제 넘네?
그렇죠.
해볼만 하겠네? 그럼 단일화가 마지막 승부처네? 이게 관건이네? 이 얘기들은 이제 안 할 수가 없게 되긴 했어요.
음. 안 할 수가 없죠. 예, 그건 뭐 당연한
그러니까 예.
저 그래프 좀 보여주세요.
거죠. 예.
저는 사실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저 김문수 후보 지지층과 이준석 후보 지지층이 너무 충돌해가지고 합친다고 다 합치는 건 저 숫자가 합쳐져서 사십칠이 나오는 건 아니다, 사십팔이 나오는 건 아니다라고 이제 당연히 정치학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상대가 이재명 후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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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그러니까 사십육 점 육이라는 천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천정을 뚫기 어려울 것이다라는 관측이 있잖아요.
어, 이재명 후보니까 그냥 이재명 후보 싫으면 모이자 뭐 이렇게 될 것 같다는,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저게 처음에도 얘기 드렸다시피 이재명 후보는 딱 저기예요.
그래서 더 시끄러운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사십오, 사십육,
그러니까.
네.
맥시멈 사십칠.
예.
그 이상 못 넘어간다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걸 이제 어떤 정치 역학 구도에 의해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보이니까
그러니까요.
네.
오히려 그래서 이제 단일화를 논의가 안 나올 수는 없죠. 당연히 국민의힘에서는 단일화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조금 방식이나 이런 접근 방법이 조금 잘못됐다고 보는 게 너무 막 이걸 강요하는 듯한 모습, 그리고 좀 협상적인 모습,
예.
넌 어리니까 내놔.
이런 것들이 어, 약간 좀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오히려 이런 것들은 원래 물밑에서 조금 더 움직임이 더 활발해야 되는데 지금 뭐 언론 보도를 보면 물밑 움직임조차도 없다.
어? 준스톤 내놔. 네. 맞아요.
그냥 말만 이렇게 언론에서 말만 오가고 있지.
그 사실은 물밑 움직임을 하다가 그 저 이준석 후보 측의 이동훈 공보단장이 에스엔에스에서 한번 이렇게 꽉 내질른 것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약간 거기서 분탕질한 것도 있어. 예.
네.
이게 좀 여러 가지가 정말 뭘 좀 내질러서 이렇게 뭔가 좀 확 뿌려진 느낌이 들긴 들어요.
예.
그게 캠프의 전체 전략이었는지 이동훈 공보단장의 개인적인 돌발 행동이었는지는 조금 두고 봐야 되긴 하는데
약간, 음, 음.
네.
거기서 조금 막 이렇게 꼬이긴 했어요. 예, 꼬이긴 했는데
네, 맞아요.
음.
그래도 하여튼 저 숫자가 계속 나오니까 더하면 더하면 이, 이재명 후보보다 높아지는데 물론 더한다고 단순 플러스는 안 되더라도 그러면 한번 해볼 만한 게임일 텐데 이거를 그냥 지나치기가 다 어렵죠. 사람들 마음이.
그리고 지금 모르겠습니다. 이제 뭐 단일화가 안 된다는 전제 하에서도 국민의힘에서는 대비를 해야 한다고
음.
해야죠.
봐요. 예, 해야 한다고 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최근에 어떤 김문수 후보가 상승세에 있는 건 사실이에요. 뭐
그렇죠.
네네.
이준, 이준석 후보도 약간 미미합니다만, 그러니까 좀 근, 조금 약간은 올라가고 있는 건 사실이고, 이 토론회가 거듭될수록 토론회에서의 재주는 저는 제일 잘하는 후보는 이준석 후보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예, 예, 예.
개인적으로는. 근데 지난 이 차 토론회에서 저는 이, 일, 이위를 뽑으면 일 위는 이준석, 두 번째는 김문수예요.
어,
아, 왜요?
김문수 후보가 오히려 득표에 있어서는 재주는 준스톤이 넘고 표는 우리 김문수 후보가 가져가는
어, 어.
아니, 그러니까 토론회 하면서 이, 이, 이재명 후보가 진짜 좀 이렇게 하락 추세인 건 맞죠.
형국이거든요. 음. 네.
생각보다 너무 조금 안심, 방심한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하면, 그리고 부자 몸조심하면서 이렇게 아이고 뭐 이렇게 극단적으로 뭐 어쩌라고요.
음, 음, 음.
아유 왜 그러세요. 뭐 이 차 토론에서는 아이고 시간 지났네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볼 돌리는 식으로 침대 축구하듯이 시간 끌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딱 국민들 눈에는 어?
네. 음, 음.
이건 아니잖아 라고 딱 걸린 것 같아요.
네. 이거 이게 그 오히려 저 이 횟수를 굉장히 줄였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
네네.
선관위 공식 토론회 외에는 아예 방송사 주최 토론회를 아예 안 하잖아요.
예, 예. 네.
예, 예.
이게 오히려 이지, 이재명 후보한테 시, 실, 그러니까 실착인 것 같아요.
어.
왜 그러냐면 후 이게 딱 정해져 있는 토론회이다 보니까 이 토론회가 계속 재생이 되는 거야.
네네.
그렇죠. 그렇죠.
한마디로 이걸 계속 고고 있는 거야. 이걸
아.
아,
계속 사골국을 끓이고 있는데 이게 이제 요즘에는 숏폼의 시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숏폼으로 이게 다 일 분 단위로 이게 돌아다니기 시작하니까
예.
아.
오히려 이재명 후보한테 더 불리한 상황이 돼버렸다.
어, 저 너무 소름 돋아요, 지금.
예.
지금 첨단 미디어 결합해서 분석하신 거잖아요.
예. 예.
새 사골국을 계속 부어줘야 되는데 옛날 사골국으로 백 년을 하니까 숏폼으로 막 백만 뷰, 이백만 뷰, 삼만 뷰 막.
예. 그렇죠. 숏폼으로 조금씩 떠서 떠먹고 조금씩 떠서 떠먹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이재명 후보한테 이게 더 안 좋은 상황이에요.
어...
왜냐하면 토론회, 그렇죠.
아예 토론을 백 번을 해버리면 사람들이 기억이 아무것도 안
원래 토론회가
그렇죠.
남는데.
옛날같이 뭐 이틀에 한 번씩 있어버리면 엊그저께 토론했던 거
맞아, 맞아. 예.
어...
그 다음 또 듣고 또 듣고 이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야.
음, 그러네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첫 번째에서 커피 백이십 원, 호텔 경제야 이게 계속 되면서 또 그걸 해명하는 과정에서 민주당의 어떠한 그 약간 헛발질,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태도 논란.